50대 여성 한 분이 진료실에 들어오셨는데 눈, 코, 입 딱 봐도 젊었을 때 여러 가지 시술을 받으신 얼굴이었어요. 그분이 거울을 보면서 젊을 땐 예쁘다는 말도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거울 볼 때마다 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때 느꼈습니다. 20대, 30대 때 성형한 얼굴이 20년 후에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현직 의사로서 지금 당장 예뻐 보이기 위해 선택한 성형수술이 50대가 되면 어떤 얼굴로 돌아올 수 있는지 병원에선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요즘 20대, 30대 분들 중에서 셀카를 찍으면 항상 한쪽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거나 웃을 때 입 옆이 커진다거나 그런 작은 콤플렉스 때문에 쉽게 성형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처음에는 성형수술까지 생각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주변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너는 코만 하면 진짜 예쁘겠다. 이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이전까지 보이지 않던 내 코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매부리가 유독 심해 보이거나 콧대가 괜히 더 낮아 보이죠. 원래는 스스로의 얼굴에 만족하던 사람도 이런 생각이 한번 빠지는 순간 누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들리지 않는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어느덧 손가락은 코 성형 잘하는 곳을 검색하고 있죠. 이런 작은 불만에서 시작한 성형이 결국에는 얼굴 전체의 균형을 바뀌게 되고 요즘 유행하는 예쁜 얼굴에 맞추려다 보니 자기 얼굴에 맞지 않는 구조로 억지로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젊을 땐 예뻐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르고 점점 나이가 들수록 기존에 갖고 있던 자연스러움이 깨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20대에서 30대, 곧 40대로 접어든 나이가 되었습니다. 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얇아지고 콜라겐과 엘라스틴은 줄어들고 탄력도 떨어지며 주름이 깊어집니다. 여기서 통통했던 얼굴 지방이 줄고 뼈도 아주 미세하지만 점점 흡수되기 때문에 얼굴의 지지구조 자체가 변하게 됩니다. 이때 젊을 적 과도하게 만든 볼륨이나 윤곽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흘러내리거나 튀어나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뻐지려고 한 건데 오히려 이상해졌다는 말을 50대에 와서 많이 듣게 되는 거죠. 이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바로 헐리우드 배우인 코트니 콕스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찬란했던 20대의 코트니 콕스는 현재 이 사진처럼 젊음에 대한 집착으로 무분별한 시술과 성형으로 리즈 시절의 모습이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됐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성형이나 시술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얼굴의 생김새, 피부 두께, 노화의 속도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갑작스런 변화보다 지금의 내 얼굴 유지하며 내 나이에 맞게 조금씩 다듬는 방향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죠. 예를 들어 볼꺼짐이 걱정된다면 무조건 필러로 채우는 게 아니라 자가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간단한 방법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전제는 피부 자체의 건강함인데요. 얼굴 구조는 피부와 붙어있기 때문에 이 기초가 무너지면 아무리 눈, 코, 입을 예쁘게 바꾼다고 해도 탄력이 떨어지고 뼈가 흡수되면서 점점 어색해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성형술보다 기본적인 피부관리와 보습, 주름 관리를 하는 게 오래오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즉, 완전히 달라진 내가 아니라 지금 내 모습에서 조금만 더 아름다워지는 게 포인트죠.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그럼 뭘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제가 의사로서 추천드리는 꿀팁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눈가 광대 위에 집중하기입니다. 눈밑이 꺼져 보인다고 해서 자꾸 눈가만 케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광대 위, 꺼짐이 보이는 삼각지대입니다. 광대 위쪽, 눈 아래 불룩한 부위를 아침 저녁으로 살살 톡톡 두드려주시고 수분 세럼과 크림을 레이어링해서 발라보세요. 이 부위는 피부가 얇고 피지선이 적어서 쉽게 노화가 시작되는 부위예요. 그래서 여기만 잘 관리해도 5년은 어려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목 마사지가 아니라 턱 밑 림프 압박하기. 많은 분들이 목을 위로 쓸어 올리는 마사지만 하시는데 진짜 부종을 줄이고 얼굴선을 살리는 건 림프 흐름을 정리해주는 겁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귀 밑부터 턱 밑 중앙, 쇄골 방향으로 천천히 눌러주면서 10초간 너무 강하지 않게 압박 후 천천히 풀어주는 방식입니다. 이걸 매일 하루 3회 1분만 따라해보세요. 너무 아픈 분들은 오일을 발라서 부드럽게 하는 것도 꿀팁입니다. 특히 아침 저녁 목에 보습제를 바르며 습관처럼 해주는 걸 강추드립니다. 꾸준히 하시면 수목은 보톡스보다 더 자연스러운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 자극 안 주고 콜라겐을 늘리는 야간 루틴입니다. 콜라겐을 늘리겠다고 고주파나 레이저를 너무 자주 받는 분들이 계시는데 울세라나 써마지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차라리 야간에 비타민 A 계열인 레티놀이나 레티날, 그리고 저자극 보습제를 함께 바르시고 그 위에 피부 오일 한 방울을 덧발라서 수분 손실을 막고 진피 자극까지 자극을 유도해보세요. 레티놀은 민감성 피부의 경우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2에서 3회만 통할 만큼만 사용해주세요. 네 번째 꿀팁, 30대부터는 이중으로 자외선 차단하기. 기초 자외선 차단제 하나 바르는 걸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기초 단계에서 혼합자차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점심 식사 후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메이크업 제품으로 한 번 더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피부관리 핵심은 보습과 자외선 차단 딱 두 가지예요. 특히 광대, 미간, 입가는 메이크업 위에 덧바를 수 있는 선쿠션이나 선스틱을 따로 챙겨서 수시로 발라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레이저보다 더 오래가고 쉽게 할 수 있는 투자예요. 젊을 때는 예쁘기만 하면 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의사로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유지 가능해야 합니다. 그 예쁨을 만들기 위해 내 얼굴, 내 피부, 내 나이대에 맞는 방법으로 천천히 전략적으로 관리해보세요. 지금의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게 미래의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니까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차오르게 하는 닥터차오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